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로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실은 두 가지 비유가 하나로 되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두 가지 비유가 나왔는데 보니까 같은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한 가지 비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뭐 천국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렇게 시작하는 것으로 해서 보니까 뭐 자기 소유를 다 팔아 라고 하는 게 이제 공통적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이게 같은 얘기구나 라고 하는 사실로 생각하기 쉽죠. 근데 우리가 잘 읽어보면 천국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생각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비유에서. 그렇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신다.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라고 말씀하실 때에도 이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워봤습니다. 다 앞에 나온 성경들이죠. 마태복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3장에 나온 거고, 그다음에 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하는 거는 뭐 산상수훈에 나왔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또 비유 말씀 가운데서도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국어를 잘해야 돼요. 국어를 잘해야 됩니다. 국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알았더라면 초등학교 때부터 그리고 중고등학교 때 국어를 몇 년을 배웁니까? 네, 대학교 가면 대학교도 또 국어가 있죠. 그러니까 뭐 국어를 적어도 10년은 배우는데 참 국어를 참 잘 못한단 말이에요. 네, 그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말하면 말에 주어가 있고 술어가 있죠. 그래서 천국은 뭐뭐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천국은 뭐냐? 보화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보화다. 근데 그 보화는 어떤 보화냐?
밭에 감추인 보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렇죠. 지금까지 유사 이래로 천지가 창조된 이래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예수님은 감추어져 있었죠. 비밀이셨죠. 그래서 드러나지 않으셨던 거죠. 그러나 이제는 드러나게 되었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밭에서 보화가 발견되니까 그 밭을 다 사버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감추인 보화라고 얘기했는데 감추인 보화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을 때 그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느냐? 그렇죠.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런 attitude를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초점을 예수 그리스도로 맞춰야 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렇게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할 때, 신앙생활 한다라고 얘기할 때, 참 가지기 쉬운 그런 어떤 모습들이 있는데, 많은 것 중에 하나로 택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것 중에 하나. 내가 정말 예수님 사랑해요. 물어보면 예수님 사랑한다고 해요. 근데 내가 사랑하는데 이 많은 것 중에 하나로 사랑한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죠. 예. 참 그때 대학생 때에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막 이렇게 열띠게 토론하고 막 그렇게 목소리 높여서 이야기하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이 비단회바 우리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정말 그 비단회바에서 성경 공부하는 거를 서클 활동하듯이, 그러니까 동아리 활동하듯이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렇죠. 예, 당연히 그렇게 했겠죠. 그렇지만 이제 막 울분을 토하면서 그렇게 얘기한 거죠. 우리가 지금 성경 공부하는 것은 그렇게 많은 것 중에 하나를 택하는 것처럼 하는 거 아니다. 예, 막 그냥 이 모든 것 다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얘기한 사람만 살아남아 있는 거 아닌가, 예, 라는 생각이 들고, 네, 어쨌든지 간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이 정말 우리가 귀한 보배로 <clears throat> 감추인 보화로 알았다라면, 그렇게 알고 있다고 하면, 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팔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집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근데 그 다음에 45절, 46절에 보니까 똑같은 비유가 또 나온 것 같아요. 뭐 아무리 읽어봐도 비슷한 비유 같아요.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극히 값진 진주를 하나를 만남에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 그 진주의 가치는 앞으로 더 무궁무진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지금 사두면 지금 내 소유를 다 팔아 살 수 있는데 그때 가면 내 소유를 다 팔아도 살 수 없는 거죠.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그것이 이제 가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또 국어를 잘해야 된다 말씀했던 게 뭐죠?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천국이 뭐란 얘기죠? 장사라고 하는 얘기죠. 장사. 장사 이게 뭐 지금 얘기하면 상인이죠. 상인. 예, 물건 파는 사람. 천국은 상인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이 천국은 뭐라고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듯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말씀 나눴잖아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장사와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장사는 어떤 장사냐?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인데 그 장사가 좋은 진주를 만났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궁금해지는 거는 예수님이 만나신 좋은 진주는 누구실까라고 하는 사실이죠. 예수님이 만나신 좋은 진주 누구실까? 네. 아, 그래요. 보니까 이분은 정말 좋은 진주라고 생각되는 분이 있어요. 예, 그렇죠. 우리가 정말 우리 교인들 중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래. 이분은 참 좋은 진주야. 예. 근데 또 다른 교인들을 보니까 아, 이분도 참 좋은 진주야. 아, 이분도 정말 대단해. 이분도 정말 좋은 진주야. 예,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예. 그래서 어떻게 되죠? 나는 좋은 진주인가? 라고 하는 의문으로, 질문으로 이제 끝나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무슨 말씀이냐? 바로 좋은 진주는 우리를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우리를 좋은 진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좋은 진주를 만나셨을 때 어떻게 하셨죠? 자기 소유를 다 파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가지고 있는 그 소유보다 더한 것, 예, 그것을 우리에게 대속물로 주셨잖아요. 자기의 생명을 우리의 대속물로 주셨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서 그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대신 치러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얻으셨잖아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잖아요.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우리는 정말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값진 진주와 같은 존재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세상의 삶을 살아갈 때에 뭐 물질적인 것, 또 인격적인 것, 또 관계 가운데서 이렇게 또 갑자기 당하는 어려운 일들, 이런 것들을 만나게 되면 자존감이 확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죠? 내가 정말 더 열심히 해서 뭐가 됐더라면, 더 열심히 해서 돈을 모았더라면, 예, 더 열심히 해서 더 높은 지위에 올랐더라면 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게 돼요.
그러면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뭐 보면은 그렇죠. 저도 이제 보면은 이제 친구분들을 보면은 이제 다 박사님 아닌 분들이 없어요. 뭐 친구들, 박사님 아닌 친구들도 있겠죠. 근데 항상 그렇게 볼 때는 그렇게 보게 되는 거죠. 다 박사님들이, 다 박사님들. 근데 다 박사님들이고 보니까 다 뭐 서울대학교 교수하고 있어요. 다 친구분들 보니까 다 뭐 회사에 가면 다 전무님이야. 뭐 사장하는 사람도 있어. 다 그렇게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렇게 바라보면 저의 자존감이 떨어질까요? 예. 근데 저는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아요. 예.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귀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내가 정말로 그들이 하지 못하는, 그들이 걷지 못하는 그 길을 걸어가는 귀한 존재다. 예수님께서 나를 값을 주고 사신 그 존재라고 하는 것. 모든 값을 다 들이신 거죠. 예. 목숨을 버리셨으면 모든 걸 다 버리신 거죠. 그렇게 해서 나를 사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오늘 말씀의 비유를 보면 이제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나를 모든 것을 주고 사셨으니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하는 것을 묻고 계시는 그런 비유와 같습니다. 그 비밀이 숨겨져 있는 비유와 같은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모든 것 버리시고 모든 것 희생하셨으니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도 마찬가지죠. 나도 나의 모든 것들을 다 버려서, 나의 모든 것들을 다 드려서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 맞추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께서 나를 귀하게 여기셨다는 것, 또 내가 예수님을 귀하게 여겨야 된다는 그 사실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도구 아니에요. 절대로 도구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어떤 것보다 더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섬기고 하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에 나머지 것들은 다 그 부수적인 것이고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이고 따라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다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비유의 비밀이 스스로를 귀한 자로 여기시고 예수님께서 귀한 자로 여기셨으니 내가 나를 귀한 자로 못 여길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귀한 자로 여기시고 또 더 중요한 것 예수님을 우리 삶의 가장 중심에 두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가장 귀한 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또 고백하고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이심을 고백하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내 삶의 모든 것 드려서 예수님께 초점 맞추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그러므로 우리 기도하실 때 성령님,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나를 가장 귀한 것으로 만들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나도 예수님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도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어서, 성령님 나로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언제나 예수님만 바라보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